별꾹 듣자.
토끼 키우기. 당신의 이름을 말해주세요. 별꾹. 별, 아, 왜 오타가 났어? 별꺽이 되는, 별꺽 아니에요.
와, 이름 예쁘다. 어서오세요. 캔디걸이에요. 사실 제가 여러분을 부른 이유는요. 죄송하지만 며칠간은 아마 제가 휴일을 갔다 올 거예요. 이 토끼의 이름은 또까예요. 그동안 우리 또까를 돌보아 주셨으면 해서 정말 죄송해요. 제 또까 좀 돌보아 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아니요 하면은 게임 끝날 것 같아. 얘 눌러볼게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저 지금 짐 챙기고 있을게요. 아, 안녕.
점점점점.
앞으로 잘 부탁할게.
말이 없네.
너 참 귀엽구나. 배고프진 않아? 내 이름은 별꾹. 내 이름 외워둬.
어, 말을 했다.
별꾹. 저 짐 다 챙겼어요. 토까하고 이야기 한번 해보셨나요? 그런데 또까를 바라볼 때 이상한 느낌이 나지 않았나요? 전 이상하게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혹시 당신도 그럴까 해서요. 또까 며칠 동안 잘 키워주세요. 또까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이 있으시다면 제 일기장을 보세요. 제 일기장은 항상 책꽂이에 꽂혀 있으니까요. 그럼 며칠간만 잘 부탁드립니다.
휙! 너,
너 말할 수 있는 거야? 기다려봐. 내가 밥 줄 테니까.
어, 이걸 열어야 되나요? 잘 녹아 토끼풀. 또까밥을 클릭해서 또까에게 가져다 주세요. 또까를 클릭하면,
자, 와, 깨끗이 다 먹었네. 똑까야, 밥그릇 치워줄게. 똑까 입에 뭐가 묻었네. 기다려봐. 저기 마침 수건이 있네. 수건 클릭하고요. 크기가 굉장히 작네. 그런데 이거 내가 막 써도 되는 걸까? 어? 저기 뭐라고 써있는 것 같은데? 또, 똑까? 그럼 이건 똑까 전용 수건인가? 그래, 그럼 써도 괜찮은 거겠지?
주황색 버튼을 클릭하세요. 아, 이거 수도꼭지인가봐요. 이거? <laughs> 주황색 버튼을 다시 클릭하면 수도꼭지 물 끄고 똑까 전용 수건을 클릭해서, 아, 젖은 수건을.
똑까야, 많이 기다렸지? 내가 닦아줄게.
닦기를 어.
우리 똑까 너무 이쁘다. 똑까야, 목마르지 않아? 내가 물 가져다 줄게. 여기서 기다려.
냉장고를 클릭하세요. 냉동실. 잠깐만. 냉동실, 냉장실하고 냉동실 둘 다 열 수 있는가 봐요, 이게. 어? 어, 그냥 열었더니 이렇게 되네.
미, 미안해. 냉동실에 물이 없어서.
냉장실을 열어야지. 냉장고, 냉동실, 냉장고. 지금 이거 <laughs> 두 개 다 클릭할 수 있어가지고, 어, 이게 좀 약간 좀 그렇네. 물통을 클릭해주세요. 똑까 전용 물그릇을 클릭해주세요. 쫙. 그러면 이걸 갖다 주고요.
자, 목마를 때까지 마셔. 와, 깨끗이 다 먹었네. 우리 밖에 나가서 놀까? 일단 설거지부터 해야겠다.
설거지는 여기서, 잠깐, 아, 자동 설거지네.
휴, 다 했다. 똑까야, 우리 어디 가서 놀까? 음, 그래. 놀이동산 어때? <laughs> 너도 좋지? 그럼 가자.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 누구세요? 하하, 이런, 제 소개가 늦었네요. 제 이름은 리리카예요. 바로 옆집에 어제 이사 왔는데 인사가 좀 늦은 것 같아서요. 아, 그러시군요. 그런데 여긴 저희 집이 아니고 며칠 동안만 여기서 토끼를 봐주기로 했어요. 아, 그러셨군요. 저 번거로우시겠지만 이 집주인의 얼굴을 사진으로 보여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아, 네. 따라오세요. 감사합니다. 이, 이건가요? 네. 아, 아주 화목한 가정인가 보네요. 부러워요. 그런데 이분은 몇 살이세요? 열세 살이라고 하던데요. 아, 엄마가 정말 아름다우시네요. 아, 토끼를 봐주신다고 하셨죠? 네. 혹시 이 토끼 아닌가요? 어? 정말 똑가가 사진에 나왔네. 아, 나도 동물을 키우고 싶은데 아버지가 허락해 주시질 않아요. 음, 부탁해보세요, 한번. 아니에요. 뭐, 우리 아빤 제멋대로니까. 부탁해보세요, 한번. 아, 벌써 이렇게 시간이. 저 먼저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네. 똑까야, 아까 그 여자 무슨 사연이 있었던 것 같아. 도와주고는 싶지만 그럴 처지가 못 돼서. 음, 아까 그 사진에 똑까 너도 나왔었는데. 어, 왜, 왜 그래? 이쁘게 나왔던데.
똑까가 어디론가 가버렸습니다.
또, 똑까야. 똑까야. 똑까야.
놀이터에도 없고 공원에도 없어요.
똑까야.
끝. 어, 나름 이게 스토리가 있네, 이게. 어, 예, 아, 스토리가 있는데, 예. 아, 역해가 많아가지고 여자 목소리 되게 하게 되는데 좀, 어, 좀 어설프더라도 좀 이해를 해주세요, 이게. 아, 이게 다른 토끼 키우기 게임에는 토끼 한 대 치기 이런 것도, 아, 저 귀여운 토끼를 친다고요. 아, 그건 좀 아니다. 똑까를 찾아서. 똑까가 지난 시간에 가출을 했잖아요. 어디 갔을까요? 뭔가 숨겨진 과거, 과거의 비밀 뭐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시작해볼게요.
똑까야, 똑까야, 어디 갔니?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여기서 뭐 하세요? 또 똑까가 사라졌어요. 네, 뭐라고요? 지금 어서 빨리 같이 찾아요. 가, 감사합니다. 그 말은 나중에 어서 찾읍시다. 똑까야, 똑까야. 언제 사라졌죠? 방금 전까지만 해도 있었는데. 그럼 멀리 가진 못했을 텐데. 그런데 왜 사라졌죠? 글쎄요, 그건 저도 잘... 그런데 그 토끼 당신 거 아니지 않나요? 음, 그럼 책임지고 찾아야죠. 죄, 죄송해요. 화를 내서. 아니요, 당신 말이 맞아요. 제가 똑까를 잃어버렸으니까요. 일단 찾읍시다. 어? 네? 저거 똑까 아닌가요? 와, 짱 귀엽다. 야, 거기. 이봐요, 죄송하지만 그 토끼 저희 거 같은데요? 어머, 재미있는 분이시군요. 저기요, 죄송하지만 그 토끼 저희 건데 정말 소중한 토끼예요.
그것쯤은 저도 알고 있죠. 아, 아, 그러시면 돌려주시겠어요? 자, 그럼 데려가세요. 똑까야, 어딜 갔었던 거야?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 줄 알아? 그만 울어.
똑까를 눈물을 닦아줍시다. 드래그해서 닦아주면, 예, 이렇게.
똑까야, 이제 도망가지 마. 우리 이번엔 본격적으로 산책을 나가보자.
오이, 뭐야?
우와, 사람 수가 장난이 아닌걸?
여기 어디지? 사람이 가장 없는 줄을 클릭하세요.
안되겠다. 사람이 가장 없는 줄이 어디지? 여기! 어, 앞으로 세 사람, 두 사람, 한 사람. 자유이용권 하시겠습니까, 손님? 네. 감사합니다. 가격은 이만 팔천 원 되겠습니다, 손님. 하! 왜 이리 비싼 거야? 손님, 저 손님, 이 토끼 어디서 나셨어요? 어, 캔디걸 잠시 여행 간다고. 헉! 공짜로 드릴게요. 그 대신 비밀. 네? 사실 제가 캔디걸 친구 히카리거든요. 아, 어서 받아요. 아, 감사해요. 캔디걸이 그렇게 유명한가? 우리 먼저 회전목마 타볼까?
이 놀이공원인가봐요, 여기가.
가자! 회전목마 타러! 어, 왜 이러지? 어, 내 차례다. 여기요. 여기 보세요. 어? 안 봐요? 이봐요. 빨리 보세요. 이봐! 아, 죄송합니다. 아, 왜 이런 거야? 괜찮아요. 이거 보세요. 네. 저기로 들어가세요, 손님. 네.
<laughs> 어, 말이 이렇게 생겼어. 내리자.
재밌게 잘 탔니? 우리 이젠 뭘 탈까? 뭐, 뭐야? 졸린 거야?
모처럼
자유이용권도 받았는데. 할 수 없지. 집에 가자. 똑까 전용 침대는 없는 건가? 어, 그냥 침대에 눕히자.
캔디걸의 분홍색 침대를 클릭해주세요.
아, 잘도 자네. 그동안 날 뭘 할까? 그래, 캔디걸의 일기장을 보는 거야.
어,
이천육 년 칠월 십삼일 내 생일. 내 생일이라서 아빠가 토끼를 사주셨다. 너무도 기뻤다. 이천육 년 칠월 십오일 토끼 이름. 토끼 이름은 루루였다. 아빠가 지어주셨다. 이천육 년 칠월 이십일일 루루가 새끼를 낳았다. 너무나 기분이 좋았다. 새끼는 다섯 마리나 되었다. 루루. 이천육 년 칠월 이십삼일 루루가 죽었다. 차에, 차에 치여서. 이천육 년 칠월 이십삼일 새끼들. 루루가 죽어서 새끼들에게 젖을 못 줘 새끼들도 죽었다. 이천육 년 칠월 이십오일 한 마리의 루루 새끼. 네 마리의 새끼는 죽었지만 한 마리가 남아있었다. 그것은 바로 똑까. 이천육 년 칠월 삼십일 아빠, 아빠가 출장을 나가 돌아오지 않고 있다. 엄마는 며칠 내내 울고만 있다. 엄마에게 무슨 일이냐고 물으면 대답은 안하고 내내 울기만 하신다. 아빠는 언제 오실까?
이,
이게 다 뭐야? 아빠가 출장을 가서 아직도 안 돌아오신다고? 나중에 캔디걸 오면 물어보고. 음, 돈도 있겠다. 똑까 전용 침대를 사올까?
초록불이 되면 건너기 버튼을 클릭하세요. 어, 잠깐만. 어. 사기에 알맞은 것을 클릭하세요. 빨강은 생활용품, 노란 신발, 보라 먹는 것, 초록 애완용품, 애완용품.
강아지 건 안 될 것 같고 토끼, 아 rabbit 이거 선택해야지. 손님 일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나 왔어 또까야. 흠, 아직도 자고 있네.
똑까를 조심스럽게 들어서 집에 옮겨주세요.
잘 잔다. 이 편 끝.
아, 과거의 비밀 드러나네요. 아, 이게 예. 근데 일기장이 이천육 년이라 돼 있는데 이천육 년은 지금으로부터 몇 년 전이야? 이게 십육 년 전인데 맞나? 십육 년 전인데. 와, 이거 십육 년 전에 만들어진 거야?
토끼 키우기.
이름을 아 이렇게 써야 되구나. 이름이 저장이 안 돼요. 일 편을 쓰는 게 저장이 안 돼. 이게 좀 아깝다. 시작해보죠. 한편 캔디거든.
음, 여기서 뭐해? 왜 그래? 재미없어? 음, 그런 건 아니고. 그럼 신나게 놀면 되잖아. 내가 늦게 와서 그런 거야? 아니야. 걱정이 지금 이만저만이 아니라고. 왜? 집에 똑까를 두고 왔거든. 똑까가 뭔데? 내 친구면서 지금까지 몰랐던 거냐? 우리 집 토끼. 겨우 그 토끼 한 마리 가지고 그러냐? 겨우라니, 나에겐 얼마나 소중한 건데. 소중한데 왜 놔두고 왔어? 그런데 나 아까 여기 오기 전에 토끼 봤는데. 무, 무슨 토끼? 주인이 다시 데리고 가지 마, 말이야. 무슨 토끼였는데? 나도 그건 확실히 기억이 잘 안 나. 아무래도 안 되겠어. 걱정돼. 또 왜? 꼭 그러고 싶으면 내일 아침에 가. 미안. 괜찮아. 내가 친구들한테 말해볼게. 고마워.
지금 똑까는 어떻게 됐을까요?
에구, 뭐하지. 심심하다.
똑같 장난감이나 만들어주자. 쓸모없는 공을 클릭하세요. 신문지를 클릭하세요. 클릭해서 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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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펴주고, 쓸모없는 공을 클릭하고 물감도 클릭하고 팔레트를 클릭하고 뭐, 뭐 여러가지를 해야 되네. 주황색을 클릭하라고? 뭘 만드는 거야? 이쁘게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와, 이쁘다. 다들 정말 고마워. 어, 또, 또까야. 벌써 일어난 거야? 음, 전화가 왔네. 기다려봐. 따르릉.
전화기를 클릭하세요.
여보세요? 저 캔디걸이에요. 아, 네, 무슨 일로? 우리 또까 잘 있나 궁금해서요. 아, 그런 거라면 걱정 마세요. 잘 키우고 있어요. <laughs> 정말요? 다행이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치만, 네? 그냥 저 집에 가려고요.
어, 모처럼 휴일인데 편히 놀다 오시지.
죄송해요. 저 정말 또까가 그리워서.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뚜, 뚜, 뚜.
전화기를 다시 클릭해주세요. 또까야, 내가 널 위해 장난감을 만들었어. 기다려봐. 공을 클릭하고 얘한테, 토끼, 토끼한테 갖다 주면, 자, 어떻게 될까?
고마워, 별꾹.
어? 너 역시 말할 수 있구나.
사실 난 마법에 걸렸어.
누가 걸었는데?
나쁜 마녀가.
그 마녀는 지금 어디 있는데? 뭐, 모르는 거야?
응.
아, 그럼 마법을 풀 수 없잖아.
응.
아, 왜, 왜 그래? 또 눈물을 흘리고.
그 마녀가, 그 마녀가 우리 가족을 죽였다고. 사실 캔디걸의 아버지도 마녀 때문에.
근데 왜 마녀가 너희들을 괴롭히는 거야?
그건 나도 잘.
정말 나쁜 마녀다.
내 꿈은 반드시 그 마녀를 죽이는 거야. 허. 어. 앞으로 많이 도와줘, 별꾹. 아, 알았어. 내가 꼭 도와줄게. 똑까야, 잘 자. 이러면 이제 똑까도 못 보겠지. 음, 음. 어, 똑까는 아직도 자네. 잠꾸러기. 세수하러 가자.
어, 뭐지? 제가 다음부터의 여러분을 바꾸려고 합니다. 어떤 스타일을 좋아할까요? 다음 버튼 클릭해서 한번 봐주세요. 아, 앙케이트, 그 당시에 앙케이트 했던 거구나. 이건 사 편 보면 알겠죠? 아, 이게, 아, 이렇게 끝났구나. 아, 사 편 보면 뭔가 주인공 모습이 달라지겠죠?
토끼 키우기 제사 탄.
어, 마우스 올려놓으면 이렇게 포즈가 바뀌어요. 스타트. 뭐지? 캔디걸 방, 부엌, 뭐야? 아까하고 좀 다른 것 같아? 도착 지점은 화장실. 천장을 클릭했어요. 약간 좀 다르다. 아까하고 좀 달라요, 이게. 칫솔을 클릭해주세요. 치약을 클릭해주세요.
이번엔 세수를 해볼까?
방향키를 순서대로, 아, 이게 좀, 마지막으로 A 버튼 클릭. 소문자 A입니다.
어, 그러고 보니 오늘 학교 간 날이잖아. 그럼 우리 똑까는, 똑까는 어떻게 하라고? 할 수 없지. 놔두고 가는 수밖에. 어, 걱정된다. 오늘 똑까 마지막 날인데.
머리를 빗어주세요. 예. 빗어주고요.
한 번 더.
싹싹.
클릭. 옷 입으러 가자.
옷장을 클릭해 주시고요. 교복을 클릭해 주세요.
자, 이제 가볼까? 어머, 쟤 수아 아니니? 어, 맞아. 왜 이렇게 늦은 거야? 어, 네, 이렇게 학교 생활 하고요. 똑까야, 나 왔어.
이제 똑까 이별할 시간인가? 이제 만난 것 같았는데. 똑까야, 자, 잘 자. 똑까, 똑까야.
아, 이 끝이네 이게. 아, 이, 아, 마녀 어쩌고 하는 건 이게 결국 맥거핀으로 끝났어요. 이게 안 밝혀졌어. 그냥 여기서 끝났네요. 아, 아쉽다. 또 나름 스토리가 있어가지고 좋았어요. 그 마지막 편에서 주인공이 갑자기 여자로 바뀐 게 좀 당황스럽긴 했는데.